전남 담양군이 제삼십오 회 세계 에이즈의 날 및 에이즈 예방주간을 맞아 에이즈 인식 개선과 예방수칙 준수 참여를 위해 칠 일 담양읍 오일시장 일대에서 군민 대상으로 에이즈 홍보 캠페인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에이즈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고 감염인에 대한 차별과 편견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에이즈는 인체 면역결핍 바이러스가 몸속에서 침입해 우리 몸의 면역력을 저하시켜 각종 감염성 질환이나 악성종양 등 치명적인 합병증을 일으키고 대처가 미흡할 시 결국 사망까지 이르게 하는 질환입니다. 주사기 공동사용, 임산부에서 태아로 전파되는 수직 감염될 수 있으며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성접촉에 의해 감염됩니다. 담양군은 에이즈 예방을 위해 캠페인 외에도 관내 초중고교에 에이즈 바로 알리기 홍보물을 발송하고 홈페이지를 통해 젊은 층 및 청소년 대상 웹툰, 유튜브를 영상 자료를 게시하는 등 적극적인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